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전기차에서 배터리가 중요하고 이 배터리를 모니터링하고 제어하는 장치가 비엠에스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가 전기차 화재 예방을 할 수 있는 핵심 기술로 알려지고 있죠. 정부는 비엠에스를 전기차 안전 기준에 포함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자, 이유는 전기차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서 비엠에스를 더 기술화하는, 고도화하는 방안이 포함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비엠에스가 뭔가 많은 기능을 하고 컨트롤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기술이 쉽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그림 전기차 배터리 팩에서 중요한 장치들이죠. 피알에이, 파워 릴레이, 냉각 시스템, 안전 플러그, 배터리 모듈, 셀, 그리고 최종적으로 비엠에스, Battery Management System입니다. 최근 현대차는 자사의 전기차는 안전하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죠. 자, 탑재된 배터리의 화재 지연 성능도 뛰어나다라는 겁니다. 최근 유월 금산에서 발생한 기아 이브이식스 화재 사고도 화재 지연을 통한 기술 적용으로 피해 규모가 크지 않았던 것은 sk온 배터리를 차량에 탑재하는 과정에서 배터리 및 비엠에스 기술이 적용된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배터리 열폭주를 지연해 화재가 나더라도 피해 규모를 줄이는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비엠에스 기술입니다. 비엠에스로 모니터링하고 이상이 발생되면 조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조치 이후에 소방 방법, 뭐 스프링클러 이런 거는 전기차 외에 갖춰줘야 되는 것이죠. 일단 전기차 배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해야 합니다. 다양한 전기차 배터리 전문가들이 있는데요. 저도 자, 배터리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지만 자, 이런 상황에서 뭔가 확실한 대답을 하기 쉽지 않습니다. 자, 모두 공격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윤원섭 성균관대 에너지과학과 교수, 성균관대가 삼성 에스디아이와 배터리 공학과 설치 협약 체결을 한 것으로 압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배터리 셀만 만든다고 아는 분들도 많은데요. 모듈, 팩까지 공급하고 있으며 비엠에스 기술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엠에스 기술은 지금도 기술이 성숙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기업별 차별성이 일부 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윤원섭 교수는 배터리 충전량이나 충전 속도 등이 화재와 연관성이 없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지배적인 이유는 아니다. 배터리 셀 결함은 어쩔 수 없겠지만 추가로 비엠에스 문제 가능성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비엠에스 기능 중 문제가 되는 배터리를 구분하고 관리하고 초동 조치를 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안 되면 문제가 되는 배터리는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벤츠 전기차 화재 경우에는 비엠에스가 어떻게 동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브이식스 화재는 당시 비엠에스 정보가 기아 측에 전송되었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상점이 전송되기 전에 조치가 되어야 되고, 자, 화재가 크게 발생하지 않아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지만, 자, 추가로 더 화재가 발생되지 않는 알고리즘 개발에 이용될 것으로 봅니다. 비엠에스도 다양한 사례 적용들이 있는데요. 여기 배터리 팩, 배터리 모듈입니다. 모듈 위에 기판이 하나 들어있죠. 이런 게 비엠에스입니다. 그리고 모듈이 여러 개가 있고 또 이것을 모으는 비엠에스가 따로 있습니다. 자, 전기차에는 비엠에스가 한 개인데요. 자, 그것을 연결하는 각종 소규모 뭐 씨엠씨라고도 하고요. sub 비엠에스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테슬라 이일칠공 모듈의 측면에 보면 기판이 하나 들어있죠. 이런 게 비엠에스입니다. 테슬라 경우 S플레이드 배터리 팩을 예를 들면 다섯 개의 모듈이 들어있고 각각 BMS 회로가 들어있습니다. 비엠에스는 냉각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두 개의 온도 센서가 연결되어 있고, 이 숫자도 초기에는 여섯 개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두 개로 줄였습니다. 자, 많으면 좋으나 자, 원가 절감도 해야 되겠죠. 각 비엠에스는 배터리 모듈에 각 셀에 연결된 이십이 개의 커넥터에 연결이 됩니다. 배터리의 상태와 효율성에 대해서 여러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열 냉각 시스템을 이용해 배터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게 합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에 BMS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우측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엠에스는 전기차 및 이에스에스 하이브리드 전기차에도 다량의 배터리가 사용되면 비엠에스를 이용하여 배터리를 제어하게 됩니다. 비엠에스는 배터리 그룹의 전류 온도를 측정하고 그리고 충전 방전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컨트롤하는 기능입니다. 비엠에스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피씨엠 회로로 스마트폰 충전기에 적용되는 방식으로 기본적으로 과충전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근데 다량의 배터리를 사용하여 팩으로 만들면 온도의 프로파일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열이 모이는 곳에 냉각이 집중되어야 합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한 팩 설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히 cell balancing이 중요하죠. 자, 여기 평소 육십이 퍼센트 충전 상태로 개별 셀들이 있다고 하면 어떤 셀은 칠십 퍼센트, 어떤 셀은 오십 퍼센트로 충전율의 차이가 난다면, 자, 이것을 이 퍼센트까지 사용하게 되었을 때 어떤 셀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과방전 상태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구십팔 퍼센트로 충전하면 반대로 백십 퍼센트 과충전 셀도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과방전이 되면 셀 동작이 정지될 수 있고, 과충전이 되면 화재 위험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이런 동작이 여러 번 누적되면 결국 배터리 고장 및 화재가 실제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 cell balancing을 통해서 이런 현상을 없애는 것이 최근 비엠에스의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렇죠. 비엠에스는 이러한 배터리의 효율적이고 안전한 동작 및 긴 수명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Before after로 보면 셀별 충전 성능의 차이가 있지만 이것을 충방전 과정에서 일정한 형태로 유지하게 하는 기능이 BMS 기능입니다. 즉 배터리 셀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자, 이 균등화를 달성함으로써 모든 셀은 충전 반정 주기 동안 동일한 SOC 성능에 도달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배터리의 충전 용량이 최적화되어 가장 낮은 용량의 셀에 의해서만 제한되는, 자, 특별히 문제되는 셀에 의해서 전기차 성능이 줄어들고 그 셀이 계속 피로도가 누적되겠죠. 이런 부분을 없애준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도 지능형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전기차를 충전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balancing을 수행함으로써 특별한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없이 전기차 성능, 배터리 성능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자, 셀 A, B 간의 차이를 충전을 cell balancing을 통해서 맞춰가는 이런 타이밍 차트입니다. 사실 배터리 셀 시스템 온도 마이너스에서 백팔십 도까지 이제 여기 이후로 올라가면 화재로 이어지겠죠. 여기에 대한 다양한 문제, 배터리에서 일어나는 거, 비엠에스가 어떻게 해야 되는 알고리즘들은 이전에 다 파악되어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원활하게 사실은 적은 비용으로 적용하느냐가 쉽지 않은 기술입니다. 앞부분 테슬라가 센서를 여러 개 넣었다가 빼고 전류 측정도 여러 군데 했다가 빼고, 이런 것들은 가장 싸게 최적화하는 전기차 성능과 안전을 최적화하는 일련의 활동들입니다. 특히 배터리 전압은 아주 민감하게 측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전 내용의 비엠더블유는 우리는 배터리 전압을 영 점 영오 볼트까지 측정 가능하다는 언급이 있었는데요. 배터리의 전압을 정밀하게 측정해야지 이 배터리의 열화 정도, 화재로 이어지는 성능의 하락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자동으로 진행하기 위한 별도의 cell balancing 칩들도 존재합니다. 여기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죠. 여기에도 비엠에스가 들어갑니다. 하이브리드에서 BMS 기능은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이 BMS 알고리즘이 도요타가 아주 뛰어났기 때문에 최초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도요타의 연비가 탁월했던 겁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전에 보면 내연차에 엔진 온도라든지 온도 게이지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게 없어졌죠. 그만큼 이전에 내연차들도 상당한 화재들이 일상적이었습니다. 영화에도 상당히 많이 나오죠. 본네트를 열고 열기가 나오는. 전기차에도 온도 게이지가 있었으면 합니다. 자, 이것은 테슬라에서 오비디투를 이용해서 전기차 내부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소프트웨어로 표시한 것입니다. 자, 이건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ODB 커넥터에 꽂으면 바로 보입니다. 자, 이 OBD 관련된 것은 여기에서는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일상적인 평소 배터리 cell temp, cell 온도가 여기 표시되어 있죠. 화씨 칠십칠 에프이면 이십오 도씨입니다. 자, 이건 일상적인 상황이고요. 이게 충전이 가해지면 백사십 에프 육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충전하면서 이 온도 변화를 볼 수 있는데요. 배터리 온도가 이 온도를 초과하게 되면 자동차가 에어 컨디셔닝을 돌리는 신호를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슈퍼차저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충전하게 되면 가장 높은 온도가 올라가는데요. 그때 백사십 에프가 나옵니다. 그리고 충전 속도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서 온도가 점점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온도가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그때는 충전을 멈춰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충전 이후에 충전을 다 하고 나서 이동 이후 차량을 세웠을 때, 또 특히 이럴 때 화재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 이십, 삼십 분 이동 이후에 주행 중에 냉각이 되었기 때문에 배터리 온도가 충전 이후 육십 도, 오십 도, 사십 도 이렇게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면 자, 이 또한 배터리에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알고리즘들이 사실 있고 전기차 기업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적용할 건가에 대한 현재 고민이 있는 것이죠. 향후 어떤 조치를 할 것으로는 봅니다. 자, 그림은 이브이식스 배터리 팩 BMS 배선도입니다. 스물네 개의 배터리 모듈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셀들이 직렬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cell balancing이 항상 틀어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자, 이를 감지하고 계속 개선, 대처하는 것이 비엠에스의 기능입니다. 이런 기능들은 상당히 복잡할 수 있고요. 자, 이것을 얼마나 잘 하느냐도 전기차 기업들의 기술 차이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